신라면, 신라면, 신라면. 농심 너구리, 농심 너구리, 너구리. 안성탕면, 안성탕면, 안성탕면. 짜파게티, 짜파게티, 짜파게티. 새우탕, 새우탕, 새우탕. 사리곰탕, 사리곰탕, 사리곰탕. 육개장, 육개장, 육개장. 짜왕, 짜왕, 짜왕. 무파마, 무파마, 무파마. 튀김우동, 튀김우동, 튀김우동. 둥지냉면, 둥지냉면, 둥지냉면. 멸치칼국수, 멸치칼국수, 멸치칼국수. 메밀소바, 농심 메밀소바, 메밀소바. 불닭볶음면, 불닭볶음면, 불닭볶음면. 짜짜로니, 짜짜로니, 짜짜로니. 간짬뽕, 간짬뽕, 간짬뽕. 수타면, 수타면, 수타면. 팔도 도시락, 팔도 도시락, 팔도 도시락. 왕뚜껑, 왕뚜껑, 왕뚜껑. 팔도 비빔면, 팔도 비빔면, 팔도 비빔면. 틈새라면, 틈새라면, 틈새라면. 진라면, 진라면, 진라면. 스낵면, 스낵면, 스낵면. 열라면, 열라면, 열라면. 참깨라면, 참깨라면, 참깨라면. 오뚜기 스파게티, 오뚜기 스파게티, 오뚜기 스파게티. 카레면, 카레면, 카레면. 오동통면, 오동통면, 오동통면. 진짜 쫄면, 진짜 쫄면, 진짜 쫄면. 진진짜라, 진진짜라, 진진짜라.